우리나라 족보에 보면 여성의 이름을 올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과연 옳은가 늘 궁금한 생각이 드는데, 족보보다 더 오래된 성경에는 여성의 이름이 다섯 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의 이름과 또 다말이라는 여성, 세 번째는 기생 출신 라합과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룻, 다섯 번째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는 이 여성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기 기생 라합을 빼고 나머지 네 명은 예수님 그 족보에 의해 아주 오래된 할머니 할머니들로 남았던 그런 훌륭한 분들인데, 또 여러분 이 성경에는 여성의 이름으로 성경이 두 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가문이 좋냐 그러지 않습니다. 먼저 에스더는 고아로 자라서 믿음으로 잘 키워서, 그것도 사촌 오빠가 키웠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백이십칠 도를 다스리는 큰 왕, 우리나라는 팔 도잖아요. 근데 백이십칠 도를 다스리는 큰 왕의 왕비가 된 사람이 에스더요. 자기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역시 에스더는 자기 나라를 구해내는 그런 위대한 여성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룻기를 보면 이게 한 집안의 이방 여인으로 믿음의 며느리가 되었는데, 오늘 이, 이 룻기의 핵심 여러분 인물이 세 사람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일 먼저는 나오미와 시어머니예요. 그 다음에 며느리인 룻과 또 나중에 룻하고 같이 결혼했던 보아스라는 이 사람이 있는데, 이 나오미는 본래 베들레헴, 베, 벳엘, 벳이 여러분 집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햄이란 말은 여러분 햄 소세지, 햄은 떡이라는 말이에요. 떡집 그런 뜻인데 합하면 떡집. 이 나오미가 떡집에 살았는데 세상에 떡집에도 흉년이 들었어요. 다른 말로 하면 부자도 망할 때도 있다 그런 뜻하고 같은데, 흉년이 들어서 도저히 살기가 어려우니까 저 이방 나라 모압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아들 둘 데리고 남편하고 같이 모압에 이사 갔는데 가서 그래도 며느리 둘을 얻었습니다. 며느리를 얻어가지고 아이도 아직 안 생긴 그때 여기 나오미의 남편도 세상 떠났죠. 두 아들도 결혼하자마자 세상을 떠났어요. 이 집에는 참 기가 막힌 게 여성만 세 명이 남았어요. 속된 말로 가부가 세 명이 한 집에 같이 살고 있는 이 기막힌 인생살이를 살아가는 나오미가 도저히 안 되겠다. 이 며느리들 아직 아이도 없고 뭐 지금 십 대, 이십 대 어린 처녀들인데 이대로 생갑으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 하고 친정으로 돌아가라. 가서 뭐 전혀 새 뭐 각시로 충분히 다시 결혼해도 된다. 집으로 돌아가라. 이 말들은 큰 며느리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얼씨구나 뒤도 안 돌아보고 갔습니다. 그런데 둘째 며느리 이 룻이 보니까 내가 죽는 일 외에는 어머니를 떠나지 않고 어머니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와 함께 살겠습니다. 이 착한 며느리가 시어머니하고 둘이 사는데 먹고 살 게 없어요. 여기 성경에 보면 어머니, 어머니가 허락하시면 제가 들에 나가서 보리 이삭을 주워 오겠습니다. 그래라. 조심해 가서 보리 이삭을 주워 오도록 하라. 들로 나갔어요. 그런데 마치 여기 이 절에 보면 우연히 신기하게 그 보리 이삭을 줍는 밭이 여러분 우연히 누구 밭이냐? 여러분 이제 자기 이 시어머니의 남편, 시아버지도 되는 분, 시아버지의 친척 되는 이 사람 집 보아스의 밭에 가서 보리 이삭을 줍는데, 이 보아스는요 장가도 안 간 총각이, 총각인 보아스를 여기 일 절에 보면 유력한 자라, 유력자라 이렇게 말했는데, 여러분 유력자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유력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보아스는 그 지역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에요. 돈만 있다고 사람이 존경받는 거 아니에요.
예? 우리 지역 지금 이 시대에도 보면 어마어마한 재벌들, 돈 많은 사람이 이 나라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다고 누가 다 그 사람들 존경하고 굽실굽실 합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본인이 존경받을 일을 해야 사람들이 그 사람을 참 좋다, 참 예, 훌륭하다 이렇게 존경하게 되는데, 이 보아스는 그 당시 농경사회에서 대지주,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추수 때가 되면은 많은 그 품꾼들을 고용해서 일을 하는데, 지금 이 주인인 보아스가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뭐라고 말한가 읽어볼까요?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일하는 인부들이 주인을 지금 당신 복 받으세요, 하나님이 복 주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주인, 이 주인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걸 보면 일하는 사람들을 대우를 잘해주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마 일하는 사람들 배고프면 일 못하니까 그래도 배심에 일하는데 간식도 충분히 보내주기도 하고 새참이죠. 또 식사도 잘 대접하고 품삯도 후하게 이렇게 주면서 그들의 처우를 잘 이렇게 인간 대우를 해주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다 우리 주인 좋다고 좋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되게 유명한 사람들을 보면 밖에 나가서는 뭐 회장님, 사장님 밖에 가서는 존경받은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오히려 예, 처세 잘 못한다고 집안에서 싸우고 서로 막 옥신각신하고 그것 때문에 자살하고 사람을 막 폭행하고 이런 것들도 있어요. 얼마 전에 텔레비 보니까 뭐 인천의 구청장인가 도의원인가 보니까 부인을 폭행해가지고 예? 구속되더라고. 부인을 폭행해서. 그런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왜 그러겠습니까? 밖에 가서 해서는 안 될 선을 넘는다든지 뭐 막 밥 먹고 또 이 차 노래방 간다든지 해서 이게 좀 세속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부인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럼 쓰냐고 아마 그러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이 보아스는 보면 이웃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다 몸에 배어 있어요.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고 보아스는 보니까 힘없는 사람에 대해서 아주 따뜻하게 사랑으로 대해주고 있어요. 특히 그 당시 이방 사람, 갈시하고 천대받은 이방 여인의 이 룻이라는 이 여인에 대해서 아주 선행을 베풀어 주는 걸 보는데, 거기 한번 팔 절 읽어볼까요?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보아스는 총각이면서도 이 젊은 여성을 보고 내 딸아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총각, 한 사십 살 먹은 노총각인데 지금 젊은 새색시 가부된 이십 대 초 이 여성에게 내 딸아 이렇게 말하면서 이삭을 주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마라. 다른 밭에 가 주면 그 주인이 가난하고 또 못됐으면 내나 이삭 주었는데 우리가 줄 걸 왜 주었냐고 뺏어버린다든지, 아니면 또 사람을 얕보고 이렇게 뭐 성희롱을 할 수 있잖아요. 예? 내가 뭐 보리 한 말 줄까? 이리와 나랑 놀고 갈 때 내가 줄게. 이리와 이렇게 갖고 사람을 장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밭에는 가지 말고 여기서 떠나지 말고 여기 우리 밭에 일하는 다른 젊은 여성들도 있는데 이들하고 같이, 이 소녀들하고 같이 있으라고 이방 사람을 아껴주고 보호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냐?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소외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의 친구가 되고 그들과 함께 어울려서 그들과 먹고 마시고 즐거움으로, 우리 예수님은 보세요. 거지 나사로, 세상에 가장 천한 보잘것없는 거지 나사로의 가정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갈 때마다 예루살렘 그 밑에 시골에 있는데 꼭 들려서 나사로 보고 안 보면은 마음에 걸려. 그래서 항상 그 거지집을 예수님이 찾아가셨어요. 심지어 예수님은 십자가를 져야 될 상황에 지금 다 다다랐을 때도 마지막 제자들을 보세요. 대야에 물을 떠다가 발을 씻겨주면서 막 거절해. 아, 미안하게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보아스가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정을 받고 칭찬받고 존경받았던 이유가 뭡니까? 바로 예수님처럼 남을 대접하고 또 남을 섬겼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경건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잘한 것이 여러분 경건이 아니고 내 삶의 현장에서, 우리 집에서든지 우리 직장에서든지 우리 동네에서든지 우리가 정말 거기서도 우리가 믿는 자답게 신자답게 말하고 행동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세요. 배고픈 사람들을 보고 그냥 못 지나갔어요. 저들 어떻게 해서 먹여보내자 하고 먹을 거 없냐 우리가 찾아보자 하고 그들에게 베풀었다는 게 바로 뭐냐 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유력자는 힘없는 자들을 여러분 오히려 남이 무시하는 사람을 오히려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여러분 그들을 세워주면서, 잘난 사람들은 보면은요 때로 약자를 무시, 아파트 이런 데서도 보면은 경비 아저씨라든지 이런 분들을 뭐 하인 취급하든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텔레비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람을 갈시하고 하면 안 돼요. 사람은 다 누구나 귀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항상 인격으로 존중하고 예의를 갖춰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미국 펜실리아 주에 있는 공과대학, 카네기 이름을 따서 이 대학교 이름이 카네기 공과대학. 거기서 실패한 사람들, 직장을 실패하거나 가정을 실패하거나 사회생활을 실패한 사람 만 명을 찾아가지고 학생들에게 앙케이트 여론조사를 해오라 그랬어요. 당신은 왜 실패했는가? 뭐 때문에 실패했는가? 여러분 만 명을 상대로 여론조사를 했는데 전문적인 기술이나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해서 직장에서 그것을 전문가가 아니어서 실패한 사람은 불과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만 명 중에 백오십 명만 여러분 이제 에, 기술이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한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가 실패한 이유가 뭐냐? 인간관계에서 실패했다라는 거예요. 인간관계에 뭐가 실패냐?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여러분 매사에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위주로 하는 거예요. 남을 배려하고 남을 이해하기보다는 남을 무시하거나 자기 입장만 생각하고 또 상대방이 하는 것을 비판하는 거예요. 비판적, 또 부정적인 그런 이제 생활 자세가 결국에 서로 관계를 어우리지 못하고 실패하게 됐다라는. 우리는 가정에서든 우리가 직장에서든 우리 공동체 생활에서 여러분 중요한 것이 내가 여러분 귀하면 다른 사람도 귀하게 정말 동등한 마음으로 우리가 오히려 동등한 사람 이상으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는 사람이 남에게 존경을 받고 행복한 사람일까? 어느 한 소녀가 짧은 치마를 입고 이게 길을 가는데 걸어서 가고 있는데 보니까 이 길 옆에가 덤풀이 큰 거미줄이 쳐져 있는데 그곳에 예쁜 나비가 걸려 있는 거예요. 나비가 거미줄에 딱 걸려 있는데 큰 왕거미가 야, 내 밥이다 하고 이제 그 나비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뭐 지금 뭐 불과 이, 삼 초면 칵 이제 나비가 거미 먹이가 되게. 그래서 이 짧은 치마 입은 어린 소녀가 막 가시에 찔리고 옷이 막 옷에 그 가시에 뜯기면서도 가서 막 그 덤불을 헤치고 가서 나비를 뜯어가지고 날려보내줬어요. 근데 세상에 뭔 일이요? 불과 한 오 초나 시간이 지날 즈음에 나비가 천사로 변한 거예요. 나비가 천사로 변해서 이 소녀에게 와서 소녀야, 소녀야, 너의 소원이 뭐냐? 네 소원 내게 말하면 뭐가 됐든 내가 꼭 네 소원 한 가지는 들어주겠다. 이렇게 말하네. 그래서 이 소녀가 천사에게 자기 소원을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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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았다. 그러면 이렇게 해라 하고 귀에다 대고 속삭이는 거예요. 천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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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하고 속삭이고 떠났어요. 이 소녀가 이제 결혼을 했어요. 아이를 낳고 이게 살면서 엄마가 되고 벌써 세월이 흘러서 팔십 넘은 할머니가 됐어요. 자기 집안에서 동네에서 주변에 뭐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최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 일 번 이 소녀였던 할머니가 최고 행복한 사람으로 뽑혔어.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할머니는 어떻게 그렇게 평생 행복하게 살면서 자녀들을 잘 키우고 이게 집안이 행복합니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할머니가 말하기를, 그 지금 한 육십 년 지난 옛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거미가 걸려 거미줄에 있는 나비를 떼줬는데 그 나비가 천사가 돼서 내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 이렇게 이렇게 하라. 뭐라고 했는데요? 아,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천사가 하는 말이 항상 범사에 감사하고 살아라. 어찌 살다 보면 남편하고 속 안 상하고 자식하고 속 안 상하고 다른 사람하고 예, 이해관계가 없겠냐? 그때마다 사랑으로, 그때마다 참고, 그때마다 이해하고, 그러려니 그럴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참고 범사에 감사하고 살아라. 그래서 그것을 꽉 실천하려고 아주 그냥 막 이게 막 터져 나오려고 해도 또 참고 또 이해하며 범사에 감사했더니 오늘날 이렇게 됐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보아스는 이웃 사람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이웃에 대해서 항상 감사했어. 내가 대지주인데 지금처럼 콤바인 트랙터 농기구가 많다면 여러분 둘이 선의도 농사 뭐 예? 드론으로 막 농약 이런 세상이라 어지간하면 지금 같으면 기계화로 하지만 옛날에 농경사회에서 다른 사람이 안 해주면 나 농사 어떻게 지겠습니까? 농 내일 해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감사, 감사, 감사. 예? 그래서 이 보아스는 정말 착한 지도자요, 또 착한 주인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중에 이 보아스가 자기 집에 보리 이삭 주우러 와서 자기가 챙기고 아껴줬던 이 룻이라는 여인하고 눈이 맞았어요. 노총각이 이제 이 이제 사실은 여성은 젊어도 지금 재혼이잖아요. 근데 둘이 결혼을 했어요.
역시 착한 가장이 되고 착한 남편이 되고 또 그 나오미에게 착한 사위가 되어줬어요. 자기 그 딸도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그 장모처럼 다 자기가 모시고 한 식구가 되어서 같이 살았어요. 이 보아스는 항상 여러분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은혜로 살려고 여러분 떡집인 이 베들레헴에 살면서, 베들레헴, 여러분 사람이 사는 데는요 은혜스러운 데가 더 있고 환경이 더 안 좋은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가면 사람이 좋던 사람도 거기 가면 욕도 하게 되고요, 더 싸나질 수도 있고요, 안 먹던 술도 먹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웃이 좋아야 나도 덩달아서 살기가 좋은 줄로 믿습니다. 좋은 환경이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시골 데는 보면 범죄 없는 마을 이렇게 써진 데도 있잖아요. 범죄 없는. 생전 안 싸우고 사는. 어떤 데는 뭐 살도록 고수하고 뭐 경찰이 날마다 왔다 갔다 하고 시끄러운 데도 있어요. 오늘 우리는 이 보아스의 생활에서 뭘 보느냐? 한마디로 우리가 은혜라는 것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무슨 은혜? 보아스의 마음은 항상 배려하는 마음, 베푸는 마음, 나누는 마음, 친절한 말씨, 그의 따뜻한 행동이 그를 유력자로 칭찬받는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험악한 세상에서 좀 보아스같이 여러분이 여러분 지역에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유력자가 되고 또 인정받는 사람이 되셔서, 야, 저분이 어디 교회 다닌다 이렇게 말할 때, 어디? 대중교회, 할렐루야, 대중교회 누구라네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내가 좀 손해봐도, 내가 좀 속이 상해도 그걸 다 참고 이기면서 여러분이 범사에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